자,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다들 금요일은 다들 잘 보내셨나요? 아니면 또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금요일의 연장선에 뭐 술자리라든지 이런 것도 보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들 또 토요일을 위해서 또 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금요일은 다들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보통은 이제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여름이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끝난 게 확 다가오고 이제 찬바람이 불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이번에는 벌써부터 조금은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것이, 아직 햇빛은 뜨겁지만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것이 추석 전부터 조금 가을 분위기가 좀 물씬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조금은 기분 좋은 가을을 맞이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름보다는 가을과 겨울을 좀 더 좋아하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겨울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에서 저는 창문 열어놓는 것도 좋아하고 바람이 살살살 들어오는 그런 좀 기분을 좋아해서 여름보다는 물놀이 이런 것들보다도 그냥 겨울에 추워도 이제 겨울바다 이런 걸 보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는데 또 겨울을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런데 저는 겨울이 좋다 라고. 자, 그거는 또 이제 그렇고, 여러분들과 제가 또 이제 주말의 연장선인 토요일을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 어떤 일이 있을까 한 장을 한번 뽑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장을 뽑았습니다. 한 장을 뽑았는데요. 참 이제 제가 요새 뭐 운세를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찍을 때 나오는 카드 중에서는 참 엄청 오랜만에 나오는 카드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거 내담자분들과 상담을 할 때도 잘 안 나왔던 카드입니다. 자, 보여드리자면 짜잔. 자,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오늘 연애운이 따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출을 했을 때 조금 인연이 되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거 자체가 조금 운명의 상대를 만난다, 운명의 사람, 뭐 귀인이 될 수가 있고요. 뭐 이성 동성을 떠나서 일단 사람의 뭐 조금 여러분들에게 운명의 존재가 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조금 그런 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반환점을 맞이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휴게소를 뜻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인생의 반환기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내리기에도 좋은 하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제 바보카드와 연결돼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바보카드가 새로운 출발을 뜻한다라면 이건 역시도 새로운 출발을 뜻하는 카드라고 보셔도 조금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그동안 준비해온 것들, 내가 이걸 해봐야지 이걸 해봐야지 계속 미루고 있던 것들이 있더라면 토요일 오늘 하루에는 뭔가 그것에 대해서 실천을 해보면 평소에 실천했던 것보다는 좋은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다이어트를 해본다라던가 뭐 이제 공부를 해본다라던가, 다음 달에 시험이 있는데 좀 이제 며칠 쉬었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해봐야지라고 한다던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계속 조금 크게 달려오신 분들이라면 반대로는 조금은 휴식을 해야 된다. 휴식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능률이 또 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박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휴식을 뜻하는 카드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내가 달려왔는지 아니면 내가 휴식을 해왔는지에 따라서 그것에 반대되는 행위를 했을 때 좀 더 큰 시너지와 나에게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운명의 순간 반환점이 되는 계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토요일은 어떻게 보면 이번 주 중에서는 좀 가장 중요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뭔가 큰 결실을 맺기보다는 일단은 한 발이라도 반발자국이라도 내딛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영향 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따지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은 운명의 사람을 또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장은 운명의 수레바퀴였고요. 조금은 저도 놀랄만한 좋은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들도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